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 나이벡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나이벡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이벡. 어, 강한 상승을 지금 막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때부터죠. 사월 초부터 어느 정도 추세적으로 상승 이후에는 고가 놀이를 하면서 조금 조정 구간을 보여주나 싶더니 어제는 갭상승, 그리고 오늘도 갭상승 이후에 조금 이제 음봉으로 뭐 하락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주는, 어, 연이어 지금 큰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이벡에 과연 어떠한 일이 있는지, 오늘은 뭐 거래 대금까지 한 천백억 이상이 넘게 터지면서, 어, 무슨 일이 있는지 나이벡에, 그리고 우리가 이 나이벡을 또 어쨌든 수익을 내려면 어디에서 공략해서, 예, 어디서 매수 공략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어, 수익적인 관점에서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벡, 뭐 엠알엔에이 응용 특허 기술, 뭐 이런 바이오 회사죠. 뭐 엠알엔에이라고 해서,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이 알엔에이라고 어떤 건지, 단일 사슬 가닥의 어떤 디엔에이, 그 사슬 가닥 하나짜리가 이제 알엔에이다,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이 M자가 붙으면 이제 메신저 알엔에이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이 엠알엔에이, 알엔에이 기반의 이제 백신 같은 걸 많이 만들죠. 요 메신저 알엔에이라고 해서 요게 이제 설계도를 들고 가서, 어, 단백질 공장에 가서 단백질을 만드는, 소위 말하면 이 설계도를 들고서 택배해주는 그런 거를 이제 엠알엔에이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주가 상승의 어떤 큰 모멘텀이 뭐냐, 육천억 규모의 섬유증 치료제를 이제 기술 이전했다. 어, 미국의 이제 미국 소재 제약바이오 기업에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했는데 그 규모가 육천억이다. 육천억. 우리는 뭐 이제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상대방이 이제 비밀 유지 계약에 따라서 이제 밝힐 수는 없는데 어쨌든, 어, 육천억의 기술 이전을 했다. 요게 이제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포인트. 예. 그래서 이제 돈이 언제 이제 들어오고, 이제 한 백구억 원 정도는 이제 계약금이고, 나머지는 이제 오천구백억 정도는 이제 소위 말해서 뭐 마일스톤 지급 조건에 따라서 들어오는데, 일단 바로 계약금으로 통장에 꽂히는 거는 한 백구억 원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잔금 한 오천구백억 정도는 어, 이렇게 순차적으로 들어온다. 마일스톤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제 점상 나오고 오늘 뭐 갭상승 나오고 정말 뭐 주가가, 어, 난리가 났죠. 자, 보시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호재가 강력하면 뭐 기술적인 거 이런 뭐 매물대 소화를 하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뭐 날려버리죠. 그죠? 자, 보시면은 바로 점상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어, 이거 매물을 소화하고 뭐 이런 게 없는 거죠. 그죠? 그냥 바로 날려버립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제 갭상승을 했는데 일부 여기 보시면 여기서의 구간은 어, 조금 이제 요 때의 구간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좀 매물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갭으로 그냥 오늘도 어, 거의 뭐 상한가, 어, 고가가 이십구 점 팔팔이니까 거의 상한가로 이제 마감을 해 들어갔다가 아, 물량이 조금 차익 실현 물량이라든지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있을 수 있겠죠. 그와 더불어서 이때 이제 소위 말하는 물려있던 그런 물량들이 조금 일부 출회가 되면서 이제 조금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의 이십이 퍼센트의 종가를 보여줬는데 어쨌든 상한가에서 이십이 퍼센트니까 한 칠 퍼센트 정도는 어, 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차익 실현들 물량이 나왔는데 추가적으로도 충분히 이제는 여기서는 어, 공략해 볼 만한, 여기서는 아마 바로 또 점상이 나오거나 이러신, 이러지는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지금 매물, 매물대가, 매물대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때가, 그래서 이 매물들이 어느 정도 오늘 소화는 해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 더 소화를 시켜줘야 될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뭐 한 번 더 또 점상이 나오거나 갭이 막 이렇게 떠서 가기는 좀 쉽지 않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무래도 좀 흔들어 주면서 좀 소위 말하면 조정을 하면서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제 뭐 좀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삼만 삼천 원, 요 이제 오늘 밑꼬리 정도 구간이 아무래도 지금 강력한 이제 지지 라인이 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 이 구간에서는 타점이 내려오면 한번 매수 대응해 볼 만한 자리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 내일도, 내일도 어찌됐든 갭이 일부 좀 떠서, 떠서 시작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충분히 양봉이 나오고 수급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따라 붙어 볼 만하다. 그래서 지금의 구간에서는 어쨌든 충분히 한 번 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은 남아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좋은 흐름이니까 지금 당장 어떤 매도를 하기보다는 이제 일부 조금이라도 비중을 조금씩 정리하면서 뭐 좀 홀딩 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안 그러면 좀 꾹 지켜보시면서 최소한 한 사만 한 오천 원 라인, 한 사만 삼천 원 라인까지 조금 들고 가보시면서 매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벡, 보시면은 이제 오늘, 음, 투자자별 매매 동향입니다. 뭐 외국인하고 조금 팔았습니다. 외국인 한 오십억 정도 팔았지만 개인이 한 오십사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어, 프로그램 보시면은 아무래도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이제 외국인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한 사십억 정도 이제 나왔는데, 차익이 나왔는데, 어쨌든 이것도 이제 외국인이 판 거기 때문에 외국인이 일부 이제 차익 실현을 하신, 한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나이벡은 충분히 한번 공략해 볼 만하고 다음 주에 주가 흐름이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 관심 종목 보면서 오늘 윗꼬리도, 아, 밑꼬리도 좀 달아줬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 주가가 강하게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상승을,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다음 주 유월 달이 시작되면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나이벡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공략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나이벡, 네, 나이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서 문자로, 예, 문자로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입니다. 네, 이거 기입하시기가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 댓글 보시면은 간편 문자 전송이라고 나와 있으십니다. 간편하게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거기에다가 나이벡, 예, 나이벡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거니까요. 그렇게 주시면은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전에 엊그저께 이제 올려드렸던 오월 이십팔일 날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대보마그네틱 또 공략을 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 제가 이 타점 잡는 거는 요즘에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가지고서 제가 타점을 잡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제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자, 구독 눌러주시고 저에게 문자로 구독자입니다, 구독자 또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눌렀다고 문자 주시면 요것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구독 안 하시고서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주가 예측 에이아이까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 뭐 의료 에이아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어, 활용되는 어, 그런 모습들을 어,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어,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이아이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어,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분석을 통해서 어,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에이아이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테마다, 의료 에이아이다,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어, 테마주로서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렇게 좀 에이아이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공공오구삼공을 넣고 어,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에이아이가 이렇게, 어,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으로 뭐 엘에스티엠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공공공육육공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에이아이 모델은 어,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에이아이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어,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에이아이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어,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에이아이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어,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에이아이, 에이아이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어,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어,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어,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벡. 어쨌든 이런 바이오 기업들이 기술 이전, 기술 이전을 이제 육천억 규모로 했는데, 어, 이런 기업들이 좀 많이 생기면서 주식시장에 바이오 기업에 이제 어떤 후풍을 많이 넣어주면 이제 연달아 다른 어떤 연구개발하는 그런 바이오 기업들도 어떻게 보면 많은 영감을 받고 또 이런 또 기술 수출을 노리고 우리나라 또 바이오 산업이 좀 미래가 좀 밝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미국 소재 이게 아무래도 비밀 유지 계약 때문에 뭐 자세한 얘기들이 어디로 이전을 했는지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안 나왔는데, 보통 이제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비밀 유지 계약을 넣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이제 일을 해볼 때, 어, 기술 이전 같은 거 보면은 비밀 유지 계약을 많이 넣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은 일본에, 일본의 뭐 다케다 제약인가 하여튼 거기도 제가 뭐 가-, 관련돼서 일 보다 보면은 뭐 화이자도 그렇고 비밀 유지 계약 같은 거 많이 넣는 이 바이오 기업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로 넘어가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 육천억이라는 이런 대형 계약과 더불어서 주가 상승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예, 나이벡, 나이벡이라고 문자 반드시 주시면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공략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벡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